정말 잘 하셔서 뭐 일 년, 뭐 일 년 반 안으로 합격하신 분들도 많거든? 근데 그게 다수는 아니야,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거를 못 버티고 중간에 나 일 차 다시 공부해야겠다, 이런 분들이 진짜 있어.
그럼 이 년 차고 삼 년 차고 그냥
음. 그러네. 시험장에 완벽하게 해서 들어갈 순 없거든? 내가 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험을 봐야 돼.
자기가 보니까 감평사를 <laughs> 나랑 사귀기 전에 대부분 한 오 년 정도 준비했다고 했잖아.
그치. 감정평가사 나는 합격하기까지 오 년 이상 걸렸지. 음.
일 차 합격을 그러면은 몇 년 차에 한 거야?
일 차 합격은 공부하고 이제 일 년 후에 합격을 했는데 이 차 시험이 계속 떨어져서 다섯 번째 보던 해 딱 붙었지. 음.
멘탈 관리 진짜 장난 아니었겠네.
그치. 중간에 나는 시험도 도망간 적이 있었어. <laughs> 시험장에서. 나는 합격했다 이러고 준비를 했는데 딱 결과를 열어보니까 불합격이어서 그때 멘탈이 아예 나갔었어. 더 이상 준비하지를 못하고 한 일 년 정도 쉬었었어. 그러고 마지막 오 년 차에 이제 붙었지. 그렇게 좀 약간 역경을 겪은 스타일.
이번 기회에 초년생부터 장수생까지 시험 공부에 필요한 멘탈 관리를 한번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초년차다 라고 하면은 멘탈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음. 그러면 보통 이 시험을 준비할 때, 아, 나는 떨어질 거야, 이렇게 준비한 사람은 진짜 한 명도 없어. 그래서 대부분 자신감이 엄청 올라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항상 나는 뭐 일 년 차에 붙을 수 있다, 생동차에 붙을 수 있다, 이렇게 계획을 잡고 들어와. 요 계획대로 밀고 나가서 정말 잘 하셔서 뭐 일 년, 뭐 일 년 반 안으로 합격하신 분들도 많거든? 근데 그게 다수는 아니야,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부 수험생분들 중에서는 초년차들은 너무 자신감이 넘쳐서 탈이신 분이 있어. 그래서 오히려 자기 자신에 대한 객관화를 가지고 조금 겸허히, 겸손히 공부를 할 필요가 있지.
그게 만약에 잘못되면 초년차 이후에 좀 포기를 하기도 쉬운 건가?
그치. 중간에 그래서 포기하시고 아예 시험을 접으시고 다른 길로 가는 분들도 있어.
그러면은 일단은 초년차 분들은 그 자만? 이런 거를 조금
그치. 자만을 좀 조심하셔야 돼. 어, 그래서 나는 둘 다 너무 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일 차, 이 차 둘 다 잘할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일 차 시험은 모의고사가 일정 점수가 안 나오면은 일단 일 차를 위주로 하라고 하거든. 그런데도 아, 나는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일 차랑 이 차 시험을 거의 끝까지, 일 차 시험 뭐 한 전주까지 그렇게 가져가다가 일 차로 아깝게 떨어진 케이스 분들도 계시거든. 그래서 그런 걸 조심하시고, 그다음에 모의고사 같은 것도 좀 보면서 객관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 음.
어느 정도 시험을 좀 몇 번 본 차수의 응시생분들이 있잖아. 뭐
음, 일단은 일 차를 합격하면은 그 다음 연도에 이 차 시험을 보는 기회를 줘. 그걸 유예라고 하거든. 그래서 우리가 수험가에서는 보통 일 차를 막 합격하신 분들한테 이 년 차 유예라고 해. 그래서 사실은 일 차 공부하시면서 이 차를 선행하셔가지고 생동차를 준비하신 분들, 근데 일 차도 붙었어. 그럼 한번 이 차까지는 쭉 달려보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고민 없이. 근데 다만 처음 본 이 차에서 결과가 안 좋았다. 그럼 그 다음 연도 이 차 시험을 또 준비하면 되거든. 근데 이제 이 년 차들이 이 차 공부를 처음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거야. 왜냐면은 그동안 나는 수험생 전에는 좋은 대학교를 나왔고, 그 다음에 뭐 객관식 시험도 정말 나는 잘 보는 스타일이었는데 막상 완전 다른 유형의 형태, 뭐 감정평가 실무라든지 이론이라든지 법규라든지 이런 쓰는 시험을 처음 맛보셔서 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어떻게 지금 접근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많이 헤매는 분들이 있어. 그래서 그 분들은 사실은 처음에 초창기 공부량만 어느 정도 넘어서면은 안정기에 이제 들어오시는데 그거를 못 버티고 중간에 나 일 차 다시 공부해야겠다 이런 분들이 진짜 있어. 그래서 어, 이 년 차 유예 분들한테는 다시 일 차 볼 생각하지도 마라. 이 년 차 때 이 차가 마지막 공부다 라고 이제 내가 생각하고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그래서 이 년 차 유예들은 내가 좀 스터디에서 점수가 안 나와도 아니면 내가 이 과목이 너무 어려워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한 바퀴를 쭉 돌리는 게 좋아. 음.
근데 떨어지면은 사람이 슬럼프라는 게 오잖아. 자기는 왔어?
나도 많이 왔었지. 슬럼프도 많이 왔었고 되게 힘든 시기도 많이 왔었는데 이 년 차 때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사실은 나는 이게 마지막 이 차다라고 하면서 달려오신 분들이거든. 근데 이제 이 차 보통 떨어지신 분들 보면은 뭐 한 과목 가락 영 점 오 점 진짜 아깝게 뭐 삼십구 점 오 점 이렇게 받거나 아니면 평균 일 점, 뭐 평균 이 점 이런 식으로 진짜 아깝게 떨어지신 분들 많거든. 근데 이제 그 분들은 자기가 뭔가 실수했던 거나 약한 과목을 보완을 하면은 그 다음에 합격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거든. 그래서 삼 년 동차라고 해. 근데 그분들은 사실은 슬럼프를 빠질 시간이 없어. 왜냐면은 다시 일 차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 차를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 슬럼프를 빠진다는 거는 내가 이제 또 붙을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이 되게 많아서 그렇거든. 그래서 오히려 삼 년 차는 내가 아예 생각을 하지 말라. 그냥 합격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계속 내 주어진 과제를 한다고 생각을 해라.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지.
그럼 이 년 차고 삼 년 차고 그냥 생각이 없어야 되는 거야.
음. 그러네. 어쨌든 합, 합격생분들 보면은 이제 매일 충실히 그렇게 한 건 있어. 음.
그 기계처럼 공부.
기계처럼, 어, 맞아. 시험에 합격하려면 이제 그런 걸 위해서 내가 그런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지. 오히려 너무 나 이거 합격 안, 안 하면은 이제 인생 끝나 막 이, 이러면은 오히려 실제 시험장 가서 떨릴 수도 있거든. 그래서 오히려 합격은 그냥 하늘에 맡겨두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한다. 요런 마인드도 괜찮은 것 같아, 나.
그게 이, 삼 년 차에 다 되면 좋은데 사람이라는 게 사, 오 년 차까지 그게 넘어갈 수가 있잖아.
그치. 음. 그치, 나처럼. <laughs>
<laughs> 자기가 말한 대로 진짜 감정 기복 없이 삼 년 차까지 꾸준히 했어.
음.
그래도 기복이 와. 근데 그래도 떨어졌어.
아, 그래도 떨어졌어. 삼 년 차 동차에서 또 떨어졌어. 그런 경우도 많아. 아깝게 또 떨어지신 분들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이제 사 년 차 유예라고 하고 이걸 이제 다년차라고 많이 불러.
그래서 다년차 분들은 이미 이 차 과정을 두 바퀴를 돌렸기 때문에 실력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꽤 많이 올라와 있어. 그래서 오히려 그분들한테는 내 약점을 찾고 그 다음에 그걸 보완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고, 사, 오 년 차 이상이신 분들한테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라는 말을 드리지. 그래서 어, 내가 정말 약한 과목이 있으면은 그 약한 과목의 기본 이론 과정부터 다시 나는 진짜 새로 공부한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지, 아, 다시 기초가 쌓이면서 실력이 올라오고 보완되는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우리 사 년 차 유예들 중에서도 나는 뭐 실의법 정말 뭐 꽈락난 것도 없고 정말 영 점 오 점 차이, 평균 영 점 오 점 이렇게 떨어지신 분 있거든? 아니면 총점 일 점 이렇게 떨어지신 분도 있어. 그렇게 떨어지신 분들은 굉장히 자기 자책을 많이 해. 아, 나 그때 뭐 조문 하나 더 쓸 걸, 아니면 내가 문제 순서를 뭐 조금 쉬운 것부터 먼저 했으면 내가 더 잘 쓸 수 있어, 이런 것들 후회가 많기 때문에 자신에 대한 어떤 자책이나 후회를 좀 버리고, 오히려 사 년차 유예 이상 다년차 분들은 계속 모의고사라든지 스터디라든지 이런 거 계속 풀면서 실전 연습을 많이 해보고 자기의 어떤 마음을 좀 가다듬는 것도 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 음.
오 년차 이상부터는 막 뭐 판을 뒤집으면서 가는 것보다는 예, 기초부터 다시 차근차근.
그치. 음. 다시, 그치.
어, 그것도 생각보다 좀 갖기 쉽지 않은 마인드겠네.
기초부터 돌아가서 천천히. 음.
오히려 그러면 좀 관성대로 가는 게 안 좋은 건가?
관성, 아, 맞아. 그걸 버려야 돼. 오히려 다년차 분들은 내가 맨날 했던 똑같은 패턴. 예를 들면 나의 케이스로 말, 말하자면 나는 솔직히 감정평가 실무라는 과목 때문에 계속 떨어졌었는데 이론법규는 계속 고득점이 나오는데 실무에서 뭐 영 점 오 점, 일 점 이런 식으로 까락이 나와서 떨어졌었거든. 사유나 패턴을 보니까 물론 스터디에서는 점수가 항상 좋았었어. 모의고사에서는. 근데 실전 가면 많이 떨기도 하고, 그리고 평소에 공부할 때도 내가 좋아하는 이론법규 과목을 먼저 공부하고 저녁에 실무를 풀고 막 이런 게 있었던 거야. 그래서 마지막 합격하던 해에는 이걸 바꿔서 내가 싫어하는 과목 먼저, 감정평가 실무를 끝날 때까지는 내가 좋아하는 이론법규 과목을 볼 수 없다라는 마인드로 실무를 다 끝내놓고 그 다음에 이론법규를 하고 이런 식으로 패턴을 바꾸기도 했고, 그 다음에 독서실에서 아홉 시, 뭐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물론 이렇게 공부하는 시기도 있었고 그렇게 하기도 했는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좀 장소를 좀 바꾸기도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독서실을 가고 그 다음에 점심 이후에는 그 독서실에 있는 그 책상, 평평한 책상 모여있는 좀 시끄럽게 해도 되는 그런 이제 열람실이라고 하나? 그런 스터디 카페라고 해야 하나? 어쨌든 그런 데서 좀 편하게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밤에는 이제 저녁에는 이제 집에 와서 저녁을 먹고, 그리고 집에서 이제 핵심 정리라고 있는데 내 책이 있는데 그게 이제 내 서브였거든. 근데 어쨌든 그런 법규 서브를 말로 하면서 달달달 암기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장소나 약간 패턴을 바꾸면서 공부한 것도 다년차 때 도움이 됐던 것 같아.
근데 사실 뭐 이건 초년차부터 다년차까지 꾸준한 건 굉장히 중요하다. 어, 우리는 마라톤이기 때문에 갑자기 하루에 열두 시간씩 한 달 공부한다고 반짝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한 일 년 동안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씩 쭉 공부를 해야지 승산이 있는 시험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 시험장에 완벽하게 해서 들어갈 순 없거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시험장 들어가기 전까지는 최선을 다하되, 그 다음에 시험장에 가서는 시험을 시작할 때는 내가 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험을 봐야 돼. 모르는 문제가 나오든 그 다음에 내가 좀 약한 논점이 나오든 어쨌든 난 이 문제를 정말 잘 풀 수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음.